예, 오늘 말씀의 제목은 복잡함을 딛고 단순하게 살아가는 사람이라는 제하의 말씀입니다. 복잡함을 딛고 단순하게 살아가는 사람. 가장 성공적으로 인생을 산 사람이라 한다면 어떤 사람이겠습니까? 세상 사람들은 다음과 같은 삶을 산 사람을 인생 성공자라고 말을 합니다. 첫 번째가 무엇이냐? 내 꿈을 이루면서 산 사람. 두 번째가 뭐냐? 행복하게 산 사람. 세 번째가 무엇이냐? 남을 도우며 산 사람. 이 세 가지를 이루면 행복한 사람이라고 그렇게 말하지요. 우리도 그렇게 살았다면, 그리고 앞으로 그렇게 살게 된다면, 나름 성공적이게 인생을 사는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할 것 같아요. 자, 꿈을 이루며 살았다. 이것은 참 좋은 일이죠. 예. 남들은 꿈에 대해서 타협을 하고 현실에 맞추어서 사는데 나는 꿈을 이뤘다. 이거 굉장히 좋은 일이고 너무나 감격할 일입니다. 그러나 우리 믿음의 선조들은 자신의 꿈을 이루는 삶을 살았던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꿈을 쫓으며 살았던 사람들이에요. 내 꿈이 아닌 하나님의 꿈, 그것을 따라갔던 사람들입니다. 행복하게 살았다. 이거 참 좋은 일이죠. 네. 평생 만족하며 누릴 거 누리고 자유롭게 하고 싶은 거 하고 그렇게 나름대로 즐기며 살았다. 네, 맛볼 거, 누릴 거 다 스트레스 받는 것 없이 감사하는 생각으로 살았다. 이거 불행한 것에 비하면 정말 감사하고 귀한 일입니다. 그러나 믿음의 선조들은 다른 것으로 인해서 행복했던 게 아니라 주님 때문에 행복했던 사람들입니다. 남을 도우며 산다. 구제하며 산다. 좋은 일 하며 산다. 이것도 참 감사하고 좋은 일이지만 남들은 다 도움받아가면서 사는데 나는 그래도 넉넉하게 도우면서 사는 것, 얼마나 감사한 일이겠어요? 참 만족스러운 그런 기쁨을 가지고 살아간 사람들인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믿음의 선조들은, 성경의 인물들은 자기 스스로 만족하기 위해서 남을 돕고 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이 그들에게 향하기에, 내 안에 있는 주님의 그 열정이 그들을 도우라고 말씀하시기에 하나님의 그 마음에 따라서 행했던 거예요. 주님 때문에 한 것이지 자기 스스로 그렇게 사람을 돕고 살았던 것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믿음의 선조들은 삶의 모든 동기가 다 하나님이었어요. 주님이었습니다. 하나님 때문에 꿈도 바뀌고, 하나님 때문에 남도 돕고, 하나님 때문에 행복하게 살 수 있었던 거죠. 이렇게 하나님을 위해서 사니까 삶 자체가 어떻게 달라지겠습니까? 하나님을 위하여 산다. 주를 위하여 산다. 이렇게 명백한 결론이 난 사람들은 삶이 어떻게 되냐면 심플해지게 돼 있어요. 삶이 굉장히, 굉장히 간단해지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심경이 복잡한 사람이 있고 단순한 사람이 있죠. 어떤 사람이 옳은 사람일까요? 마음이 이랬다가 저랬다가 막 왔다 갔다 하고 감정이 하루에 막 12번도 더 바뀌고 사람이 일관되지가 못하고 이렇게 얘기하는 게 바로 방금 전에 이렇게 얘기했는데 또 이걸 바꿔요. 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막 우왕좌왕하는 사람들이 마음이 복잡한 사람들이에요. 네. 그 내면이 얼마나 왔다 갔다 하는지 그냥 옆에 있는 사람들이 불안합니다. 이런 마음이 복잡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반대로 단순한 사람들은 생각을 이제 깊이 안 하는 거죠. 그냥 먹고 싶으면 먹고, 자고 싶으면 자고, 하고 싶은 거 하고, 그렇게 단순하게 살아갑니다. 그런데 미안한 표현이지만 그분들에게는 생각을 깊이 하질 않아요. 많은 것들을 생각하려고 하지를 않는 거예요. 자, 제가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자, 어떤 유형의 사람이 옳겠습니까? 복잡한 사람, 단순한 사람. 뭐 누가 옳다고 말할 수는 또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죠. 각자의 어떤 취향이지 않을까, 성향으로 존중해줘야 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 수 있겠습니다만, 저는 둘 다 온전치 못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복잡한 사람은 생각과 마음이 정리가 안 된 사람이에요. 마치 이것은 우리 집 안에 여러 가지 진열 도구들이 있잖아요. 정리를 하고 살아가야 되는데 정리가 안 된 상태에서 땅바닥에다 모든 걸 다 깔아놓고 사는 것과 같습니다. 자, 마땅히 꽂아놓을 때 꽂아놓고 넣어둘 때 넣어두지 않은 채로 땅바닥에 다 널브러놓고 그렇게 살아가 보세요. 제가 그렇게 산 적이 있는데 물건 하나 찾는데 10초면 찾아야 될 걸 3분 동안 찾고 있는 거예요. <laughs> 얼마나 제가 답답한지, 아, 이래서 정리가 필요하구나라는 걸 정말 절감하거든요. 그냥 다 깔아놓고 살면요, 그냥 다음 거를 빨리 해야 되는데 하지를 못하는 거예요. 진도가 안 나가는 거예요. 정리가 안 됐기 때문에 넘어가질 못합니다. 똑같은 거죠. 어릴 때부터 자신의 생각과 자신의 감정을 부모님으로부터 혹은 주변 환경으로부터 존중을 받지 못한 사람들은 이 자신의 생각과 마음을 정리를 못하고 자라왔던 거예요. 그래서 어떤 어려움이 닥쳤을 때, 당황스러운 순간이 왔을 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생각이 정리가 안 되고 자기 감정이 추스려지지를 않는 거죠. 정리가 안 되다 보니까 우왕좌왕 갈팡질팡 이러지도 저러지도 이랬다가 저랬다가 이렇게 자꾸 바뀌게 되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이 리더가 되면요, 주변 사람들이 너무 피곤한 거예요. 이렇게 하기로 했다가 갑자기 바꾸고, 저렇게 말했다가 갑자기 이렇게 얘기하고, 그러니까 문제가 있는 거죠. 이 복잡한 사람들은 참 문제가 있는 거죠. 자, 그럼 단순한 사람은 어떨까요? 그저 하나의 성격의 유형이라고 우리가 그렇게 볼 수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만 그렇지 않습니다. 이런 사람들은요, 비교적 살아가기가 쉬운, 어느 누구도 잘 살 수 있는 그런 환경 가운데 있을 때만 활력을 얻어요. 이 단순한 사람들은 복잡한 생각을 안 하고 살기 때문에 어떤 어려운 일이 닥쳤을 때 이거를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를 모르는 거예요. 사람들과 같이 더불어 살아가는 삶 속에서 뭔가 효과적으로 일을 해결해내지를 못하는 경우들이 많은 거예요. 그런데 삶을 살다 보면요, 단순한 상황만 오는 게 아니잖아요. 참 복잡하고 어려운 상황들도 맞닥뜨리게 됩니다. 그런데 그럴 때마다 이 단순한 사람들은 자칫하면 회피하려고 하는 경향이 커진다는 거예요. 아, 이런 건 너무 복잡하고 싫은 거예요. 그래서 그냥 도망가 버리는 거예요. 그냥 벗어나 버리는 거예요. 일을 해결하고 효과적으로 이걸 극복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회피하게 되어지는 일들을 경험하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온전한 것이다 라고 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온전한 사람은 어떤 유형의 사람일까요? 어떤 사람이 온전한 그러한 길로 가고 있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한번 따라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복잡한 것을 딛고
복잡한 것을 딛고
단순해진 사람.
단순해진 사람.
이런 사람은요, 겉으로 볼 땐 단순하게 보여요. 그래서 단순한 사람과 또 다를 게 뭐가 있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아까 제가 앞서서 말씀드린 단순한 사람이랑은 질적으로 완전히 다른 거예요. 복잡한 환경 가운데서 복잡한 생각을 거치고 단순함의 반열에 오른 사람은 삶이 굉장히 복잡다단한 가운데서 심플한 결정을 하는 그 결정할 수 있는 기제를 가지고 있는 거죠. 여러 다양한 상황을 맞닥뜨려 봤더니 결론이 명확하게 난 사람인 거예요. 아, 이럴 때는 이렇게 해야 되는 게 맞더라. 이런 나름 삶의 노하우가 있는 거예요. 지혜가 있는 거예요. 길이 보이는 사람인 거예요. 그래서 단순하게 결정을 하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그러나 아까 말씀드린 그저 단순하게 평생을 살았던 사람들이랑은 완전히 다른 거죠. 오늘 본문의 다니엘이 바로 이런 사람이었다라는 거예요. 자, 이 다니엘이라는 사람은요, 고대의 그 바벨론 제국에서 온 세계를 벌벌 떨게 했던 바벨론 왕국의 왕 느부갓네살 왕의 총애를 받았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느부갓네살 왕이 다니엘을 이 나라의 셋째 가는 인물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그 나라를 통치하도록 그 전권을 다 위임했습니다. 다니엘이 얼마나 대단한 사람이었는지 당시에 그 나라의 실무적인 모든 일들을 다 다니엘이 다 담당했단 말이에요. 오늘날로 말하면 총리의 역할을 감당했다고 할 수가 있겠는데, 저희 나라의 정세균 국무총리님 계시잖아요. 이분이 지금 이 코로나 때문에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이 나라의 이 당면한 이 문제들을 해결해 나가야 되는데 이렇게 했다가는 여기서 난리가 나고 저렇게 했다가는 여기서 막 들고 일어나고, 그러니까 생각할 게 얼마나 많겠어요. 저 사람들 입장도 생각해야 되겠고 이 사람들 입장도 생각해야 되겠고 얼마나 많은 회의를 하고 얼마나 많은 고민을 하고 밤잠 설쳐가면서 그렇게 하나 정책을 그렇게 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렇게 이 나라를 이끌어가야 될 거 아닙니까? 복잡다단한 상황 속에서 정말 많은 것들을 생각해야 되는 위치가 바로 그런 자리라는 거예요. 그 실무자의 자리라. 근데 다니엘은 왕의 총애를 받고 그 일들을 잘 감당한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복잡다단한 일들을 경험하는 사람이었겠어요. 얼마나 생각이 많은 사람들이었겠어요. 얼마나 깊은 마음 생각을 해야 되는 환경 가운데 있는 사람이었겠냐는 말이에요. 단순한 사람은요, 이거 못합니다. 여러 가지 상황들을 다 고려해야 되는데 어떻게 단순한 사람이 그걸 다 고려하고 가장 좋은 일들을, 결과들을 만들어낼 수가 있겠냐는 거예요. 자, 세월이 많이 지났습니다. 자, 메대, 여기 지금 성경에 보면 페르시아라는 국가가 등장해요. 메대 페르시아 국가가 바벨론을 무너뜨려요. 그리고 바벨론 왕을 죽이고 바벨론을 완전히 집어삼킵니다. 그 어마어마했던 바벨론 제국이 이제 페르시아 국가로 복속이 된 거예요. 근데 이 페르시아 왕이 다니엘을 그 페르시아 국가의 총리로 삼아버려요. 이게 뭘 말하는 걸까요? 다니엘이 단순히 바벨론 국가에서만 명성을 떨친 게 아니라 페르시아라는 대제국에서도 왕의 눈에 딱 들 만큼 굉장히 명석하고 지혜가 있고 일을 너무 잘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엔 온 나라의 일을 다 이 지혜와 능력이 탁월한 다니엘에게 맡기게 된 것입니다. 혜안과 실력이 말로 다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말하기를 다른 정승들, 총리들이 있는데 다니엘을 따라갈 수가 없었다 그래요. 자, 두 나머지 총리들이 있었는데 이 사람들이 자꾸 다니엘만 승승장구하고 왕이 다니엘만 이뻐하는 것 같으니까 무슨 생각이 들겠어요? 저 다니엘이 눈에 가시 같은 겁니다. 그래서 이 다니엘의 흠집을 좀 찾아보자. 분명히 일하면서 부정부패가 분명히 있었을 것이고 먼지 털 안 나오는 사람 없을 것이다 하고 다 뒷조사를 했더니 나오는 게 없어요. 도덕적으로 흠이 없고 일하는데 아주 너무나 깔끔하게 해놓은 거예요. 그래서 흠잡을 데가 없다 보니까 이들이 논의한 결과 결국엔 다니엘이 믿는 하나님을 건드려야 되겠다. 신앙생활 못하게 만들어야 되겠다 해가지고 종교생활 금지 법령을 그렇게 내리도록 왕을 부추깁니다. 그래서 이 다리우스 왕이 결국엔 그 조서에 왕 이 도장을 찍는 거예요.
자, 그 다음 다니엘이 그 도장을 찍은 이후에 다니엘 어떻게 하느냐. 바로 다니엘서 6장 10절 다시 한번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6장 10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다니엘은 왕이 금령 문서에 도장을 찍은 것을 알고도 자기의 집으로 돌아가서 다락방으로 올라갔다. 그 다락방은 예루살렘 쪽으로 창문이 나 있었다. 그는 늘 하듯이 하루에 세 번씩 그의 하나님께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감사를 드렸다. 그는 하루 세 번 시간을 따로 떼어서 꼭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던 신앙심이 아주 투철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종교행위 금령이 선포되었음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 여전히 윗방에 올라가 창문 열고 기도하는 거예요. 다니엘은요, 아주 생각이 명석한 사람입니다. 여러 일을 처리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일이 어떻게 되어질지를 볼 수 있는 눈이 있는 사람이에요. 사리 판단이 분명한 사람입니다. 결과가 다 보이는 거예요. 만약에 자기가 여기서 예배를 계속 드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당연히 사자굴로 던져질 거라는 것은 불보듯 뻔한 거예요. 머리가 빨리 돌아가는 사람인데 그걸 분명하게 아는데 다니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릎 꿇고 기도한다는 거예요. 왜 다니엘처럼 지혜로운 사람이 이렇게 맞수를 둘까? 왜 왕의 명령을 어기고 그 수많은 사람들의 눈살을 찌푸리게 만드는 그러한 행위를 하겠는가? 똑똑한 사람이라면 좀 한 30일 동안은 예배 안 드릴 수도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리고 다리오 왕을 섬기며 한 30일 동안은 그렇게 좀 타협할 수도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어리석게 보이는 마수를 두는 그런 행동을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요, 다니엘이 광신도여서가 아니에요. 우리가 앞서 말한 그 단순한 사람, 앞전에 말한 좀 부정적으로 표현한 단순한 사람들은 자칫하면 광신도가 될 수 있거든요. 이성을 쓰지를 않아요. 그래서 반지성주의로 흘러가는 광신도가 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정말 물불 안 가리고 그냥 하는 거예요. 생각 없이 막 그냥 오직 뭐 충성 충성 이것만 있어가지고 그렇게만 살아가는 사람들이, 다니엘은 그렇지가 않아요. 다니엘은 여러 가지 것들을 다 헤아릴 수 있는 이 지혜와 판단과 이성적인 능력이 탁월한 사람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 모모한 행동을 하는가? 다니엘은 삶의 목표가 분명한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인생의 목표가 명확했어요. 자기는 총리가 돼서 이 나라를 위해서 일할 사람도 아니고, 자기는 뭐 자기의 영달을 위해서 살 사람도 아니에요. 자기의 꿈을 이루며 살 사람도 아니에요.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갈 사람이에요.
그런데 지금 이 나라가 자기를 섬기라고 그렇게 강요를 하고 있는데, 왕을 섬기라고 강요를 하고 있는데 그 상황에 굳이 타협할 이유를 찾지를 못한 거예요. 다니엘은 그저 하나님을 끝까지 나는 죽더라도 주님을 경배하겠다. 다니엘이 나는 살아날 거야. 사자굴에 들어가서 살아날 수 있을 거야. 하나님 날 지켜주실 거야 라고 그거를 믿었거나 혹은 하나님 그렇게 알려주셔서 그렇게 하신 게 아니라 자신의 삶의 목적은 오직 하나님을 영광을 돌리는 거였어요. 예배를 드리는 것이 나의 삶의 목적이었고 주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목적이었기 때문에 자신의 삶이 죽고 사는 것은 중요한 게 아니었던 거예요. 그래서 죽는다 할지라도 나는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겠다 라고 나아갔던 것이었습니다. 삶의 이유와 목적이 너무나 분명했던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려운 상황에 오더라도 당황하지 않고 또 방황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복잡한 상황 가운데서 단순함으로 나아간 사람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여러 가지 상황들을 겪지만 그 가운데 명확하게 결론난 사람은요, 어떠한 어려움이 찾아오더라도 자신이 해야 할 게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알고 단순하게 그 길을 갑니다. 그리고 그 단순한 그 결과는 하나님께서 알아서 책임져 주실 것이다 라는 믿음을 가지고 그 길을 걸어가는 거죠. 저 같은 경우도요, 굉장히 복잡한 사람에 속해요. 저도 생각이 참 많거든요. 이 생각 저 생각, 저희 아버지를 닮아서 그런지 생각이 자꾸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 경우수 저 경우수를 자꾸 생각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제가 뭔가 결단을 못하고 이렇게 우물쭈물할 때도 참 많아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놓고 보면 그때 그렇게 내가 고민하고 했던 일들이, 내가 왜 그렇게 고민을 했을까? 사실 그렇게 크게 염려할 일이 아니었는데 라는 생각이 들 때가 참 많이 있었습니다. 그 책이 어떤 한 책에 나온 내용을 제가 소개를 좀 해드리고 싶은데, 그 모르고 사는 즐거움이라는 책에 보면요, 이런 글이 나와요. 걱정의 40%는 절대 현실로 일어나지 않는다. 걱정의 30%는 이미 일어난 일에 대한 것이다. 걱정의 22%는 사소한 고민이다. 걱정의 4%는 우리 힘으로는 어쩔 도리가 없는 일에 대한 것이다. 걱정의 4%는 우리가 바꿔놓을 수 있는 일에 대한 것이다. 네, 이 퍼센테이지가 정확하게 맞다고 말할 수는 없겠지만 그만큼 우리가 바꿔놓을 수 있는 게 없는 것들을 우리가 걱정할 때가 너무나 많다라는 거예요. 쓸데없는 고민과 염려에 살아가는 게 바로 인간이거든요. 일어나지도 않을 일을 너무나 염려하는 우리의 모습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게 너희 염려 좀 주께 맡겨라. 너희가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없지 않느냐. 그런데 왜 살아가는 것에 대해서, 먹고 마시는 것에 대해서 염려하느냐라고 주님이 말씀하시죠. 그리고 우리의 시선을 어디로 돌리시죠? 주의 나라와 주의 의를 위하여 살 것으로 우리의 시선을 돌리시잖아요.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것에 너는 초점을 맞추어라. 너의 생각의 틀을 거기에 고정하여라. 그것을 위해 단순하게 살아가라 라고 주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가 아무리 염려한다 한들 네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느냐? 너의 삶의 운명을 너가 바꿔놓을 수 있느냐? 너는 그럴 능력이 못 돼. 근데 왜 염려하고 살아? 그냥 그거에 대해서는 내려놓고 나의 나라를 위해서 살아라 라고 주님이 우리를 설득해가고 계시는 거예요. 복잡한 생각들을 하고 있는 것들을 한 방에 정리시켜 주시면서 단순함으로 나아가게 만들어주고 계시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은 다 그렇습니다. 복잡한 환경들을 다 말하고 있어요. 삶의 여러 복잡한 상황들을 말하지만 결국엔 하나님 원하시는 길은 굉장히 단순한 길이라는 것을 계속적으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복잡한 환경 중에서, 복잡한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말씀이 어느 길로 나아가는지를 우리가 봐야 돼요. 그러면 우리의 삶은 심플해집니다. 단순해집니다. 문제는 굉장히 간단해요. 별게 아니었던 것이에요. 그래서 난 하나님의 말씀을 쫓았었으면 됐었는데 왜 그렇게 벌벌 떨면서 두려워했는가? 왜 그렇게 복잡한 생각들을 했는가? 라는 생각을 하는 것이죠. 이런 경험들이 쌓이다 보면 앞으로 어떤 당황스러운 상황에 왔을 때, 아, 이때는 하나님 의지하면 돼. 주님 붙들면 돼. 하나님 응답 기다리면 돼. 라고 단순해지는 겁니다. 저희 어머니가 참 기도를 많이 하시는 분이신데 저희 어머니가 항상 저에게 하는 말이 있어요. 너무 걱정하지 마. 맨날 그래요. 예, 걱정하지 말고 기도해. 부르짖어 막. 맨날 <laughs> 그러시거든요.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그게 맞아요. 저희 아버지는 목사님이신데도 걱정이 많으셔가지고 <laughs> 생각이 많으셔가지고 늘 이렇게 저랑 막 이성적으로 토론도 하시고 막 그러세요. 근데 저희 엄마는 그걸 너무 답답하게 돼요. 그냥 하나님 앞에 나가서 기도하면 된다니까 왜 이러고 있냐고 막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 근데 제가 저울질을 해봅니다. 저희 아버지 말이 맞나, 어머니 말이 맞나. 근데 가만히 보면 엄마 말이 더 맞을 때가 많아요. 네. 정말 그래서 저희 아버지는 맨날 저희 엄마한테 단순세포라 그래요. 단순세포. 저 단순한 사람이라 그래요. 생각이 없는 사람이라고 그러지만 저는 좀 생각이 달라요. 저희 어머니는 굉장히 고단수라고 생각해요. 네. 너무 삶의 복잡한 것들을 복잡하게 해결하면 안 된다. 오히려 단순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면 주님이 그걸 해결해 주시는 것들을 너무나 많이 경험하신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다가 목숨을 걸고 굉장히 심플하게 저희 어머니는 살아가시거든요. 저희 아버지는 심플하지 않으셔서 얼굴이 이렇게 그늘질 때도 많으시고 <laughs> 복잡하실 때가 많으셔서 그래요. 그래서 저도 참 그 두 서로 다른 유형의 부모님을 보면서 많은 생각들을 하는데 어쨌든 단순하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복잡한 환경 중에서도 단순하게 이끌어 가신다는 것을 더 많이 느끼게 되었습니다. 자, 6장 10절 한번 보세요. 10절 말씀. 자, 여기 10절 후반부에 보면요. 하루에 세 번씩 그의 하나님께 무릎을 꿇고 기도했다 그러죠. 그 다음 뭐라고 나오죠? 감사를 드렸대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배를 못 드리게 만들고 그 다리우스라는 왕을 섬기기, 우상숭배를 지금 강요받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어떻게 감사를 할 수 있죠? 다니엘이 이해가 안 됐어요, 저는. 우상숭배를 법적으로 강요받는 상황 속에서 분노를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리고 이걸 어떻게 해결해 나가야 될지 막 고민하고 머리 쥐어싸고 이러고 될 것 같은데 감사를 드렸다는 게 말이 되는 건가? 하는 생각이 들었더니 이내 제 안에 드는 생각은 무엇이었냐면 다니엘은 복잡하게 생각하지 않았어요. 다니엘은 그저 오늘 이 하루 내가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음에 감사했던 거예요. 앞으로 일이 이렇게 될 것이다 라는 사이즈가 딱 나와서 감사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무슨 어떤 응답이 떨어져서 감사했던 게 아니에요. 그럼 그거 다 조건부 감사가 돼요. 우리의 감사는 어느 순간 멈춰버리고 맙니다. 그러나 다니엘은 오늘 하루 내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고 기도할 수 있음에 감사했던 거예요. 그냥 굉장히 심플한 모습이에요. 여러분, 우리 살아가다 보면 정말 복잡한 일들 많이 겪잖아요. 정말 고민 머리 쥐어싸매고 생각해야 될 일들 많잖아요. 밤잠 설칠 때 많습니다. 예기치 못한 어려움이 닥칠 때가 많습니다. 이거 해결 안 되면요, 도무지 우리한테는 감사가 없어요. 그리고 이게 해결됐을 때 할렐루야, 얼마나 감사한지 이렇게 돼요. 그런데 다니엘의 신앙은 그게 아니었어요. 상황은 암울했지만 내가 오늘 이 순간 하나님께 두 손 들 수 있음에 감사했던 거예요. 내가 오늘 이 순간 주님을 찾을 수 있고 주님 나라를 내가 갈망하고 소망할 수 있음에 감사했던 거예요. 내 안에 신앙이 있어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음에 감사했던 거예요. 그것이 너무나 큰 다니엘에게는 기쁨이었던 거예요. 여러분, 복잡한 상황들, 우리의 목을 졸라오는 환경들 있지만 그 복잡함을 딛고 일어서서 넘어서서 우리가 심플해지기 시작하면 그것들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오히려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게 되기 시작해요. 점점 더 맡기게 돼요. 그래서 불안함이 점점 사라지고 다니엘과 같이 하나님 앞에 오늘 주신 하루에 감사하고 내가 오늘 하루 만나서 이야기 나눌 수 있는 사람들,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할 수 있는 기회가 나에게 있다라는 것에 작은 일에 감사하고 영적인 일들이 내 안에 여전히 역사하고 있다라는 사실에 감사하는 거예요. 삶의 형편이 정말 어려운 성도님이 한 분 계셨어요. 인생이 정말 주변 사람들이 안딱딱하게 볼 만큼 힘든 지경으로 가신 그런 성도님 계셨는데 이분이 평소 신앙심이 참 순수하셨어요. 어린아이같이. 근데 이분이 나와서 교회에서 울면서 예배 때 그렇게 감사의 고백을 드리는 거예요. 주님 감사합니다 그러고 있는. 사람들은 이해를 할 수가 없었어요. 아니, 저 사람은 감사할 때가 아니라 지금 하나님 앞에 어떻게든 이거 해결해달라고 간구해야 될 텐데 무슨 감사를 드리고 있어. 이해가 안 돼요, 이건.
삶이 굉장히 심플해진 거예요. 복잡한 상황들 다 덮을 만큼 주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주님께 삶을 올려드리니 내가 걱정할 게 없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 오히려 오늘 이 순간 내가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하면서 눈물이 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신앙이 이런 신앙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복잡함을 딛고 일어서서 단순함의 계열로 나아가는 다니엘과 같은 믿음, 다니엘과 같은 신앙으로 우리의 삶이 계속 이어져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 주신 것에 오늘 이 순간 이렇게 예배할 수 있음에, 그리고 하나님 건강한 몸과 체력과 마음과 삶을 주심에 감사하고 오늘 하루를 그렇게 감사로 물들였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